안녕하세요, 백호입니다.
네, 문이랑 백호도 출연했습니다. 지금 아까 초코가 굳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지금
다시 이게 이제 여기다 다시 또 넣을게요. 다시 넣어주세요 이쪽에다가.
잠깐만, 초코 어디 갔어?
초코 거기 제가 지금 녹을까봐 이쪽에다가 이렇게 놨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아직 해바라기 지금 떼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해바라기 떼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이스 헌터.
여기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땅에다 두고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음, 죄송해요.
여러분 이게 너무 차가운 데 있어서 굳었으니까 아까처럼 저희 이렇게 초콜릿 녹일 때처럼 그렇게 저기 불판에다가 해주시면 돼요.
문 일로 와봐.
너무 많은 너무 많아서 이렇게 떼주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아 뜨거. 왜 이렇게 뜨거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뜨거운 데다가 했으니까.
맛있지?
근데 그냥 먹는 초콜릿보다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어.
한번 먹어봐요. 아, 뜨! 아! 아, 뜨거! 저 질 뻔했어요, 레오.
야, 이거 다 먹으면 할 거 없다.
저 질 뻔했어요.
이거 이거 냉동실에다 두고 올게요.
음 맛있다.
이제 해바라기를 깹시다.
제가 깨겠습니다. 저 한 번도 못 깨봤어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야, 이거 초콜릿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아, 나도 깨봤구나. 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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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터졌어? 부러졌어요.
산산조각나.
산산조 간다 먹어야지.
야, 이거 어떡해.
음, 맛있다.
근데 맛있다. 이 와중에 맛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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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봐봐, 봐봐. 씨. 이거 다시 해야 돼.
어, 완전 맛있어.
이거 이거 먹는 것 같은데요?
이거
음 맛있다.
데코 이거 한번 여기다 넣어보세요.
그냥 그만 좀 먹읍시다, 물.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 지금 또 이게 너무 차가워서 굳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세요. 손에다가 물을 한번 적셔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아, 물을 뿌려?
네.
이상할 것 같아.
그래야지 좀 잘 되거든요. 아.
이렇게 물을 하고 이쪽에다 이렇게.
네.
아, 좀 그만 좀 해라.
재미 들렸니?
제가 원래 저 혼자 찍기로 했는데 제가 너무 많이 안 나오고 지금 저 사람들만 많이 나오죠.
근데 이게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이태규.
됐어.
눈이 작은 아이가 이니랑 같이 해. 봐봐요, 이거 얘네들 알라발리아 해봐. 이승규 같이 해봐. 봐봐요, 얘가 따라해요.
태결 봐봐. 태결, 태결. 아, 이야. 이야.
눈이 작은 아이가 해봐.
태결. 눈이 작은 아이가 아기를 만나죠.
아, 지금 저거 이상한 걸 찍고 있죠? 이걸 찍어야 되는데.
그거 할 동안 다 됐습니다.
오! 우와! 어! 저! 잠깐, 그거.
잠시만.
음.
탔어.
탔어?
어.
망할.
우린 모른 척 하자. 엄마한테 혼나도 모르지 뭐.
뭐하냐고! 잠깐만! 그거 어디서 저으는 거?
탔네요, 탔어요.
탔어? 왜 이쪽에 놔?
이거 이게 탄 게 아니라 그릇이 탔어. 그릇이.
그릇이 탔대요.
그릇이 샀어?
여러분 집에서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저처럼 됩니다.
어 이거 왜 그래? 어우! 어 이거 무슨 이상한 소스 같... 아 이거 그 뭐지? 그 짜왕! 짜왕 소스 같아 이거. 뭐 하십니까?
여러분 죄송합니다. 야 소리 지르긴 좀 마라.
죄송합니다. 웃기네 나 웃긴데.
재밌게. 여러분 이제 냉동실에 넣겠습니다. 먹고 싶다.
에이 저걸?
네, 아직 다 안 됐어요. 기다립시다.
이거 진짜 짜왕 소스 같지 않아요?
아니야, 먹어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워요?
아, 뜨거워. 맛있지?
나 못 먹어봤어. 뜨거울까봐.
물 맛인데 물?
아닌데? 야, 초콜릿 더 있냐?
아니 잠깐만. 아 여기 더 있다.
아이, 그거 말고.
야 나는 좋은 방법 있어.